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정지연의 happy birthday 파티.
합니다.
이걸 까사서 어떻게 싸는 거야?
위에 뿌려.
깨소금을 마시면은 더 고소해진대.
뿌슝빠슝.
어디 적혀 있어? 어? 그냥 내 피셜.
이건
요거 넣어줄까?
나 땡겨 넣자.
먹어, 은지야.
얘들아 맛있게 먹어.
잘 먹어, 잘 먹을게.
고맙습니다.
근데 치즈가 진짜 맛있고.
치즈가 굳기 전에.
치즈 한 명이 더 먹어.
왜? 아.
너네 둘 중엔 아무나 먹어. 야, 소스 엄청 맛있다.
그러니까 아순아. 봉크모땡 그거 웃길 거고.
토마호크. 뭐라고 거야, 아까?
봉크호크.
토마호크.
귀엽다. 토마호크 아니야?
토마호크.
니가 토마호크라 했다며.
아, 여러분, 아까 오면서 웃긴 일이 있었어요.
고마워.
두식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저한테 에어드롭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수락을 눌렀는데요. 이게 왔어요.
이게 뭐야?
이거
응?
문지리네, 이거. 나보다 더 문제. 오징어 게임 모르나?
안 봤어. 근데 그게 뭐야? 이름이야?
오징어 게임 초대장에 이 모양이 적혀져 있거든. 명함 카드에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응.
이러면서.
난 저 문양은 숨바꼭질? 영화 그거밖에 몰라.
크로플을.
크로플? 우리 뭐 먹을까?
플레이.
누텔라?
아이스크림?
두 개?
아이스크림 아니지? 누텔라 아니면 아이스크림 하자.
두 개 하자.
그래?
그러면 그냥 누텔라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할까?
난 뭐 먹지? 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응. 여기 바람이 불어.
꺼졌다, 여기 바람 불어서.
아, 이걸로 막을까?
여기가 에어컨이
근데 혹시 이것도 꺼지면 어떻게 키지? 빨리 라이터 아무나 꺼내.
그러네. 라이터 없는데? 붙었나?
어, 됐다.
꺼지는 거 아니야?
아씨, 이거 좀 막고 있어야겠다.
바람 너무 부네.
됐다, 됐다, 됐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지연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지연 축하합니다. 소원.
응.
내가 할게.
네.
나 이거 구경해도 돼?
응. 근데 구경할 게 없는데 나도 근데 안 뜯어봤는데.
아, 원래 선물은 다 뜯어봐야 되는데.
맞아.
아, 나 이거 안 가져왔어. 나 진짜 뜯기 전에 포장도 다 했는데.
이건 내 편지.
민주가 준.
니네 맞지?
어.
21호.
우와, 리필도 있어?
어, 여기 리필도 있대. 아니, 끼우는 거 아니야?
이거는 뭐지?
아닌가? 여기 잠시만.
다락픽서.
본품 리필.
어, 맞네. 본품 리필. 이거 리필.
우와.
아, 이걸 좀 빼고.
대금 더럽네. 아이스크림 빨리 먹어야 된다니까.
아이, 참, 내 편지는 정말.
빨리 찍고 빨리 먹자.
자, 갬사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많이 오세요, 모티.
아니, 아, 개빡치네.
야, 먹어봐.
야, 얘, 니 진짜 니 집에 갈 때, <laughs> 니 집에 가기 전에, 아니, 얘가 자꾸 나만 보면 자꾸만 왜 자꾸, 아, 왜?
왜 둘이 왜 이렇게 싸운데?
쏘리, 손에 닿았어.
근데 있잖아, 이게 뭐고 이게 뭐야?
팔려고 왜 막?
<laughs> 폭발. 야, 건들지 말았죠.
아니, 나 계속,
둘이 원래 좀 싸나운 개 같다.
아니, 나 계속 얘기했는데 왜 내 말 안 들어?
계속 말했는데.
다 딴 게 돌아가 버리겠네.
아, 좀 미치겠다.
아니, 이거 얹어서 먹어.
와, 내 먹어봤는데 완전 맛있다.
진짜.
야, 이거부터 먹어야 돼, 얘들아.
야, 아이스크림.
이거 지금 거의 쓰레기가 돼가고 있거든.
알았어.
아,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응.
조금 먹어봐.
올려줘.
이거 먹어보고 설불 중에 제일 맛있어.
이거 맛있다.
나 저번에 엄청 중간에 엄청 쓰레기 크로플 먹었거든.
야, 설빙 크로플 맛있음.
설빙은 아, 진짜?
응.
다음은 설빙.
좋아.
니 약간 나 의식하지?
마음에 안 드나 봐. 네 대답이 마음에 안 드나 본데.
뭐가? 어떤 대답을 원하는 거야?
아니, 니 대답을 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얘 지금 내 눈치 보고 있어.
아, 그래?
왜?
눈치를 보다니 내가
이게 뭐야, 오늘?
이놈 날 계속 슬쩍슬쩍 쳐다보는데?
아니라고. 아, 짜증나네.
그래서 계속 뭐 한마디만 시비를 거니까 눈치를 볼 수밖에 없지.
슬쩍 슬쩍 바라보지만.
미안. 벌레.
근데 나는 그 스테이시 나오는 유명 거기에 깜짝 놀랐잖아.
왜?
아니,
아, 제세 제세 하는 거.
따라라라따 안 하고 아, 두둥.
아, 맞아. 아, 나베. 뭔데 그건?
넷플릭스.
진짜?
민주야. 꼭 여자들은 그러더라.
미안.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알겠다, 내가 해줄게.
아, 또 강서선 또 해주네.
이렇게 딱 하는 게. 아, 내 손을
저희는 노래방에 왔습니다.
이게 무슨 노래야?
좋은 사람.
아니?
사랑이 식었다고 말해줘.
나를 봐, 뭐야? Look at me.
이렇게 me, 이렇게.
아, 잘못했다.
Look at me, I look at you.
왜 1분 날라갔냐?
저희는 한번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신나게 놀아보겠습니다.
가자!
아, 진짜?
안아줄 사람 없어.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내려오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
덕천 잘 놀다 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가 포장한 거야 이거?
네, 네. 하하, 제가 바로 포장했다고요.
아, 이거 요즘 세대 걸로 해줄까?
아.
두둥.
두둥. 블루투스 키보드, 아이패드 키보드예요.
미쳤다. 지금 열어도 되지?
당근. 아, 이게 또 키보드니까 사면 안 된다, 얘가.
응.
하고 이 뾱뾱이도.
아, 와, 진짜 센스 만점이다.
하하.
너 좀 센만이구나.
제가 이거를 들고 갔어야 되는데 까먹어가지고. 예쁩니다, 여러분.
우와, 너무 예뻐. 완전,
사용 후기는 장지연이 쓰고 알려주는 걸로.
완전 멋진데. 완전 대박입니다, 여러분.
예쁘죠? 예쁘게 쓰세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